바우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일 번지 등호 시사, 세상소리 등호 Voice of World, 지난 엠비씨 출입기자와 충돌 파문으로 도어스테핑 정치를 중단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출입기자단과 이일 오찬 간담회를 가져 화제다. 주한미군으로부터 돌려받은 용산공원 부지 삼십만 제곱미터가 용산 어린이정원으로 조성돼 어린이날 앞둔 사일 개장한다고 한다. 좋은 기회였는지 대통령은 사전 취재 일정을 겸해 출입기자단과 오찬을 가진 자리에서 아메리칸 파이 대비 중국 얘기를 언급하였다. 중국이 왜 그렇게 자신 발언에 대해 예민한지 오히려 대통령은 중국에게 되물었다. 북한 핵무기 위협에 대해 유엔 안보리 제재에 동참하지 않으면서 우리 보고 어떻게 하란 얘기인가 라며 도대체 납득이 안 된다는 투다. 김치 이어 삼겹살까지 대파 돼지고기복음에서 유래되었다며 자국 중국 음식이라고 주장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매사가 대국답지 않아 옛 선조들이 때국X 전언이 새롭다. 상대적으로 바이든 주재 국빈만찬 때 아메리칸 파이 노래 뒷얘기가 나왔다. 밴드 일 절 연주 후 바이든이 갑작스럽게 제안해 부르게 되었다는 사연이다. 한미 정상 간 친밀감이 깊어졌다는 후담이 전해져 중국과 매우 대조적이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윤 대통령과 한국 측 입장에 대해선 한반도 평화를 바란다는 중국 측 외교수사만 내고는 실제 북한 핵무장을 막으려는 시도는 별로 없는 중국이다. 워싱턴 선언 핵협의 그룹 엔씨지 창설 축하 의미가 큰 아메리칸 파이로 한미 양측이 급속도로 가까워지는 분위기에 매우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중국이다. 대북 핵 억제력 소위 아메리칸 파이가 한미동맹 결속의 상징성으로 비치고 있다. 이에 불만인지 코리안 파이 언급하며 윤 대통령을 비판하고 나선 유승민 전 의원 씨비에스 한판 승부 인터뷰가 전해졌다. 방미 성과에 대해 비판만 하는 민주북중에 대해 모두 한 통속이고 한몸이란 국민의힘 측 비판이 나왔던 이후 여당 내에서 비판이 나왔다. 아메리칸 파이는 좀 키웠는지 모르겠지만 코리안 파이는 뭐를 얻었느냐는 다소 비아냥투의 그의 발언이었다. 겉은 화려했지만 속빈 강정이란 혹평이었다. 화려한 겉은 아마도 아메리칸 파이를 지칭하는 듯하고 상대적으로 속빈 강정은 코리안 파이를 빗대 폄훼하는 의도로 들리긴 한다. 코리안 파이가 속빈 강정이란 지적엔 경제 성과에 대한 비판이 함의되어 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반도체법 등에 대해 미국 측으로부터 우리 기업 이익을 위한 확실한 보장을 얻어내지 못했다는 비판이다.
미국에 당한 대목으로 독자 핵개발을 자진 포기하였다는 지적이 이어졌다. 이걸 저걸 왜 안 가져왔어를 너무 따진다며 자당 대선 후보 경선까지 나왔던 류 전 의원이 너무 서운하다는 김종혁 전 비대위원 비판도 전해졌다. 비판이 없을 수 없지만 급한 밥 체한다는 속언에 비춰 외교란 상대적이라 거래가 충족되면 얻는 게 있긴 하다. 핵협의 그룹 미국 측 실행이 충족되지 않는 순간 다음 단계 한국 핵무기 보유국 명분에 훌쩍 한 걸음 내딛는 수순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지바오 닷 컴.